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헌법 일 조 이 항에 다 아시죠? 국민의 주권은 바로 국민에 있습니다. 모든 주권은. 대한민국의 주권은 바로 국민에 있어요. 여러분한테 다 있어요. 지금 일요일에 여러분들 나와서 이러시는 거 마음 모르는 건 아닙니다. 그 마음보다 저희들은 더 미치고 팔짝 뛰겠어요. 욕이라도 만약에 저하고 욕싸움 한번 해서 저하고 한번 이길 자신 있으면 한 분이라도 오세요. 참고 있는 겁니다. 참고 있어요. 나라가 이렇게 망가져가는데.
예, 지나가는 시민이 화이팅 하면서 지나.
자, 문재인 대통령 언제까지 그 자리에 있지 않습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님 그 자리에 오래 있지 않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진정으로 경기도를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이재명 도지사를 이 주에서 한 번이라도 그런 진정한 마음이라면 충원을 하시죠. 충원을. 제발 성공이 되시라고 충원을 하세요. 충원을. 예전에 제가 민주당에 같이 있었을 때 이재명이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예전에 그러지 않았다는 게 놀라울, 놀라울 뿐이네요.
놀라울 뿐입니다. 놀라울 뿐이에요.
예전에도 그랬을 것 같은데.
입에서 욕이 나오는데도 욕을 참아 못해요. 저도 본인입니다.
예전에 안 그랬더니 놀랍네요. 놀라.
언제까지 국민들을 속이고 거짓으로 포장하고 부정과 비리로 얼룩지기 그런 나라에서 살아야 됩니까? 심지어는 사 일오 지난 부정선거가 잘못되었다고 세 살, 다섯 살, 일곱 살 어린아이까지도
여기를 예배 중간에 와가지고 뭐
자유대한민국에서 자유스럽게 살겠다고, 살고 싶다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경기도에 계시지만 강남만 나가보세요. 그 학생들의 목에 손에 들고 있는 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부정선거 밝혀달라고!
지금 여기 지금 요, 여기 뭐죠 여기
저희는 하루도 쉬질 않아요.
두 번 고소했다. 두 번.
왜 제가 강원도 인제에서 여기 성남시, 여기 용인시까지 와서 이러한 연약한 이제 개척교회 한미연합교회 이런 작은 교회를 이재명 도지사가 어떠한 행정명령인지 어떤 마음으로 그러신지 모르지만 너무 피 끓는 마음이어서 여기로 왔습니다. 이건 아니잖아요. 부탁입니다. 여기에서 계신 사랑하고 존경하는 공무원 가족 한 분 중에라도 깨어있는 공무원이 좀 되어주십시오. 이재명 도지사에게 성구를 내시라고 추모를 해주시는 단 한 분만 되시더라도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은 분명히 역사가 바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망설이고
그래서 이 안에, 내 안에 계속해서 예, 손을 들고 기도하고 계시는 예,
참고 감춘다면은 경기도가 아니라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이 또 어떠한 부정과 비리에 젖어들지 모르고 나라 빚은 커져만 가고 국민들은 코로나로 아파하고 슬퍼하고 좌절하고 업장을 개업하면서까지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에서 살고 싶지 않다고 떠나고 싶다고 그런 말이 나오겠습니까?
예, 교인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삼월, 지난 삼월 일일 날 지난 삼십 년간 운영해오던 업장을 휴업을 하다가 유월 달에 그래도 마음을 가다듬고 영업을 해보려고 했으나 다시 시작하려니 너무나 힘이 들고
지역 주민들, 지역 주민들이 나와서 어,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폐업 처리했습니다. 업장 안에 있던 모든 물품은 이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잘 받아야 십오만 원. 식기세척기 여러분들 가, 아십니까? 싸고? 내 에어컨 새 것 전기 수납하고 삼상 끌어서 네온풍기 장착할 때 얼마가 들어가신지 아십니까? 그 네온풍, 네온풍기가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기가 막힌 돈 아닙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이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마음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시간에, 귀중한 시간에 이러한 개척교회 작은 교회로 오셔서, 오셔서, 오셔서 행정법인이 어떤 법인이 얘기하실 사안 그 시간보다 차라리 지금 울부짖고 피눈물을 흘리는 경기도민 자영업자 소상공인들한테 가서 따뜻하게 손 한번 잡아주십시오. 여러분이 소중한 돈 월급 받으시는 거 국민들의 세금으로 나갑니다. 여러분들이 한 업소에 돌아가면서라도 맛있게 먹었다고 하면서 얼마나 힘드냐고 우리 같이 힘내봅시다. 한번 해보셨습니까? 제발 정신들 차리십시오. 지금까지의 이 썩어 빠져가는 대한민국을 여러분의 우수한 능력과 지혜와 자질로서 보다 나은 경기도를 만들어주시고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믿고, 여러분의 실력을 믿고, 여러분의 지혜를 믿으며 여러분의 기획하고 있는 모든 실력을 저는 높이 평가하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강원도 인제군에서 작은 또 직책도 맡아서 하고 있지만 공무원들하고는 한 번도 부딪혀본 일이 없어요. 왜? 잘하니까. 잘하니까. 그러나 이재명 도지사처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시키는 그런 리더는 없습니다. 진정한 공무원이라면 여러분들 자리에서 여러분의 책임을 다하는, 임무를 다하는 그런 훌륭한 공무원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발, 제발 들어주십시오. 이 중에 한 분이라도 이재명 도지사에게 공무원의 신분도 좋고 인간 대 인간적으로도 좋고 제발 선물이 되어달라고 충원 한번 해주십시오. 또한 아까 행정법, 행정법 자꾸 그런 얘기하지 마세요. 행정법은 아무리 날고 긴다 해도 헌법 위에 있지 않습니다. 이 나라는 자유 대한민국 국민의 것이지 경기도의 것도 아니고 이재명의 것도 아니고 문재인 대통령 것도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 한 개인이 모여있는 여러분 국민의 것입니다. 나라가 있어 국민이 있습니까? 국민이 있으니까 나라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나라가 과연 누구의 나라입니까? 바로 여러분의 나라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바로 가게 힘을 모아서 함께 바른 길로 가게 만들어야죠.
저는 깨어있는 애국시민들에게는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이럴 줄 알았다면 제가 서울에서 강원도 갈 게 아니라 경기도에 살았을 걸 그랬습니다. 제가 경기도 하면 하남시에도 살아봤고 성남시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실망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여기 공무원 여러분 끝까지 믿고 존중하겠습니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실망을 주신다면 여러분 저한테 여러분께 걸었던 제 기대에 실망을 주었으니 거기에 대한 응당의 대가는 또 받아야죠. 여러분, 여러분 믿어도 되겠죠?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공무원 가족 여러분, 여러분 믿어도 되겠죠? 이 중에서 단 한 분이라도 이재명 도지사에게 충원 한번 하실 수 있는 사람 있죠? 겁먹지 마십시오. 특히 남자분들, 때에 따라서는 부정과 비리와 불의에는 자신을 버릴 줄 아는 것도 남자입니다. 내가 이 자리에 있어서 그 자리에 있어서 똘마니처럼 꼬리 흔들고 평생을 있을 것이냐, 아니면 내 한마디에 경기도가 바뀌고 대한민국이 바뀔 수가 있다면 얼마든지 말할 수 있는 자신이 있을 겁니다. 그 명분이 여러분 개인의 어떠한 명예나 어떠한 진급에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러한 충원을 하시는 분이야말로 경기도를 위하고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는 진정한 공무원이 분명할 것을 저는 약속합니다. 또 여러분께서 오늘 이후에 경기도가 더 변화하고 좋은 소식이 들리면 경기도청에 제가 이런 식이 아니라 떳떳하게 정정하고 제 명함을 들고 민원실부터 여러분 오늘 뵀던 모든 분들 사무실로 직접 찾아가 정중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공무원 가족 여러분, 이제는 바뀌십시오.
후회하지 마시고 진정한 자유를 수호하는 대한민국 오천이백만에 가까운 국민들이 지금도 자유를 갈망하고 뺏긴 국민 주권을 되찾아달라고 저희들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여러분 중에 공무원 신분 아니고 여러분 중에 국민이 아니라면 어디 조국, 윤미향, 추미애 사건 모르는 분 있겠습니까? 이런 작은 교회가 아니라 부정선거 때려잡고 조국이 때려잡고 윤미향이 때려잡고 추미애 때려잡읍시다. 그래야 나라가 바로 되는 거 아니에요? 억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식이 군대 가서 우리 강준영 회장 대표처럼 조금 미기해서 또 병사들 가정의 일이 있어서 십칠 분 늦었어. 십칠 일도 아니고 그 영창 가야 될 일입니까? 추미애 아들은 전화로 다 해결돼야 되는데 여러분 중에 그런 자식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 자식도, 저도 육군병장이고 저희 자식도 육군병장으로 제대했어요. 어느 저의 자식이 아버지 군대 갔다 오겠습니다 하더라고요. 아니 영장도 안 나왔는데 아버지 요즘엔 법이 바뀌어가지고요 동반 입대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대요. 친구와 동반 입대해서 군대 갔다가 명예스럽게 전역했습니다. 지금 군생활, 사회생활 멋들어지게 하고 있어요.
서로 보조를 하고 우리 우리 선생님
가정에서만의 교육이 아닙니다.
위해서 물론 이게 행정면허 공무원인 거 알지만
이런 작은 기축교에서도 믿음이 있고 신앙이 있고 배움이 있습니다. 지금 자녀 공무원 가족 여러분 중에서도 자녀가 지금은 어리겠지만 언젠간 국방의 의무는 서야 됩니다. 떳떳하게 자식을 훈련시키고 떳떳하게 군생활할 수 있도록 믿고
공무원들도 국민이에요. 이분들도 명령을 받았으니까 그걸 이행해야 되고 그걸 안 하면은 직무유기예요.
뒷바라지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령에 나오면 해야, 되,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방역 수칙을 어겼다고
자, 여러분 약속 하나 하시죠?
안 해주시면 예, 그러면 그 어겼다는
저는 경기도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드린 김에 비대면 예배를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변하지 않을 것 같지만 곧 변합니다. 자, 부정선거 반드시 때려잡겠습니다. 조국이 때려잡겠습니다. 윤미향이 때려잡겠습니다. 최순실 때려잡겠습니다. 저 혼자는 안 됩니다.
그러면 하나만 여쭤볼게요.
같은 우리 국민 오천일억에 함께하는 국민 모두가 한마음이 되도록 여러분도 힘을 함께 해주시고, 저희는 또
모여 있고 술을 먹고
오늘 마무리가 되면 예정된 장소로 시간, 시간이 있어서 또 저희는 규탄 집회에 가야 됩니다.
특별하게 탄압하는 그것만 짧게 그냥 어렵더라도
갈 곳이 많습니다. 제가 이래봬도 키는 좀 딸딸하지만 야무지거든요. 제가 십팔 일간 강원도 십팔 개 시도, 시도를 다 순회했어요.
네, 점검을 하고 계시고 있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계시.
일 인 블랙 시위로. 그 다음에 부산에서부터 대구, 대전, 청주 올라오는데
우리 국민 여러분 판단하시고 일단 지금 이 행정명령을 내리시는 윗분들 명령을 내리실 때 어느 정도는 이 공무원들의 노고와 우리 국민들의 이런
억수로 비가 오더만요. 태풍도 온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강원도 인제로도 돌아왔습니다.
논리적인 명령을 내려야
자, 여러분 할 일 많죠? 저도 할 일 많아요. 모든 거 다 포기하고 그 네 가지 때려잡으려고 하루가 멀도 하고 강원도에서 여기 서울로 나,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 약속 하나 해주시고 여러분 직책, 여러분 위치에서 어떻게 하면 경기도를 더 발전시킬 수 있을까 기획하고 조직하고 노력하고 연구해서 아이디어 짜내십시오. 이런데 제발 오지 마시고 이재명 지사가 이런데 오라 그러면요 야단치세요.
네가 가 그래.
당신이 가라.
맞습니다.
지난 팔월 십오일 광화문 집회 할 때 그런 자리에 제가 대통령이었다면요 저는 당당하게 나왔을 겁니다.
맞습니다.
국민의 소리가 뭔지 과연 무엇인지 들었을 거예요. 정창옥 열사가 던진 신발 속에 담겨있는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국민의 눈과 눈물에서, 눈, 눈에서 나오는 피눈물이었어요.
맞습니다.
그러한 분도 철창 안에 차갑게 저렇게 가둬놓고 그 철창 안에 있는 분이 정창옥 열사인 줄 아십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자유대한민국을 철장 안에 가둬놓은 거예요, 지금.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국민을 가뒀어요, 국민을.
대한민국 국민을 가둬놓은 거예요.
맞아요.
적어도, 적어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대통령이라면 던진 신발 그 뜻과 의미를 알고 재래시장에 나가서 메이커는 아니어도 새 신발 사서 직접 가서 허리 굽혀서 씻겨주었을 겁니다. 그게 대통령 아닙니까? 그 철장 속에 들어가야 될 사람은 정창옥 열사가 아니라 조국이, 윤미향이, 추미애 아닙니까?
문재인입니다. 문재인.
말씀이 좀 긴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네 사람 때려잡을 테니 이 자리에 오신 공무원 가족 여러분, 여러분 위치에서 과연 어떻게 하면 경기도가 더 발전할 수 있을지, 과연 경기도가 얼마만큼 도약할 수 있을지, 한국의 경기도가 아니라 세계 속의 경기도를 만드십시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런 죄도 밝혀진 것이 없는데 지금까지 삼 년을 넘게 감금 생활을 당하고 계신 박근혜 대통령님께 여러분들의 위로와 격려가 필요합니다. 엽서 서신 보내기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 보여주시는 관심만이 대통령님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엽서는 한 세트에 아홉 장씩 총 네 차례에 걸쳐 발행되었습니다. 금번 유월 육일에 발행된 사 차 엽서는 이십일 대 총선 부정 관련 내용으로 엽서를 제작 발행하였습니다. 사 차 엽서도 많이 이용하셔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 엽서로 사용하시면서 사 일오 총선이 부정선거였음을 알리는데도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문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엽서 구입은 선구자 방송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세트 총 아홉 종으로 일만 원에 보급을 하며 우편 택배 발송비와 선구자 방송 후원이 포함되어 있음을 이해하시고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입 방법으로는 엽서 대금 입금 후 선구자 방송 핸드폰 공일공 이오영칠 사팔육일에 문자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엽서인지를 구분하여 표기해 주시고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연락처와 구입하고자 하는 세트 수량을 표기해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예를 들면 일 차 엽서 한 세트면 일 차 일 세트, 이 차 일 세트, 삼 차 일 세트, 사 차 일 세트 또는 일 차 이 세트 아니면 그 이상이면 그 이상 필요한 수량을 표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일본, 기타 외국에서 주문 시에도 문자로 외국의 연락처, 받으실 분 성함, 주소, 수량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입금 은행 계좌는 농협 삼육공 다시 영이 다시 일사영삼구이 예금주 황진무. 이와는 별도로 여러분들이 직접 서신을 보낼 시에는 구치소 주소 경기도 군포시 군포우체국 사서함 이십 호 수용자 번호 오공삼 박근혜 대통령 귀하 또는 다른 수감자분들께도 보낼 시에는 예시해드린 수용자 번호를 참고하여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